어, 저희가 먹으려고 어, 주문을 했는데요.
지코바.
지코바.
고바.
고모가 뭐라 그랬지? 지바코라 그랬었지?
뭐야?
<laughs> 갑자기?
지코바야.
<laughs> 그래서 한번 이렇게 저희가 이거 뭐 하도 맛있다고 해, 치밥 하는데 맛있다고 해서 시켜봤습니다.
밥은 우리가 준비했다고.
음. 자, 이거를 치킨 뭐, 아, 뜯는 거?
아니, 여기 뜯는 거 보여준다며.
짠. 이렇게.
메인 메뉴.
네, 이렇게.
이게 메인이고, 오, 이거
전에 이거 치킨을 한번 먹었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 깜짝 놀랐거든요.
저는 이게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오늘 꿀단지랑 같이, 꿀단지랑 같이 이렇게 먹방 찍고 싶어서.
아, 계속 지바코라고 하니까. 어, 뭐야? 천구백구십사 년도래.
어, 되게 오래됐네. 언제부터 나왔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고모가 아이고 이렇게,
천구백사십사. 와, 떡 대박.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시켰습니다. 이렇게 시키고
먹어야지. 그러면 우리가 못 먹잖아.
<laughs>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불편해 이렇게 먹으면 되죠. 에헤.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어떻게든 조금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좀 크답니다. 그래서 지코바를 이렇게 시켜봤습니다.
먹어보자. 오,
음. 콜라.
지금 뜯고 있어죠?
나는 원래 그래서 이-, 원래 이거를 그냥 여기다가 먹는 게 낫겠지?
오, 치킨무, 치킨무. 응, 와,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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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무.
그치? 치킨 뭐? 지코바. 지코바 치킨이에요.
순살?
응, 순살. 매운맛으로, 아, 중간 맛으로 시키려다가, 어, 그, 중간 맛으로 시키려다가, 이제 아무래도 어린이가 먹다 보니까.
아니, 순환이야. 아니, 유튜브 보면서 그렇게 됐잖아. 확실히 말해야지.
<laughs> 아니, 유튜브 보는, 유튜브를 보는데, 이게 저, 저 얼마 전부터 먹고 싶었거든요. 유튜브를 보는데, 결정적으로 우리가 주문을 중간 맛으로 했는데, 어,
배드, 와, 맛있.
배드민턴 치고? 배드민턴 치고? 맛있죠?
누구지?
누구, 언, 뭐,
정체를 밝혀라!
어. 그래서 이렇게 밥도 먹으려고 밥도 준비했어요.
진실의 방.
응. 밥도 준비했어. 밥 먹을 거야. 오늘 꿀단지랑, 응, 꿀단지. 아!
어떡하지? 응. 이거를 앞접시를 가져올 거랬나봐. 어? 앞접시.
응.
다시, 다시? 아, 다시. 다시 삼촌이야? <laughs> 다시 삼촌이네. 너 이거 필요하지?
아니.
아, 안, 안 필요해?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쓸 거라고. <laughs>
아! 다시 다시 합시다. 다시 합시다.
양념 먹어봐.
되게 간장 같아.
어, 이거 하도 맛있다고 해서 어, 얼마 전에, 얼마 전에 먹었는데요.
나 손으로 먹어볼게. 아예 일단은
아, 또 먹기도 전에 침 생겨. 어떡해. <laughs> 나 이거 내가 얼마 전에 먹었던 것 때문에 <laughs> 이게 먹기도 전에 침이, 침이 막 입안에 침이 막 고여요.
와 진짜 음, 음.
음, 그 정도로 맛, 맛있어. 어때? 고모는 약간 좀 기다리고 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먹어봐.
지금 기다리고 있어. 너무 맛있어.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저녁도 안 먹었어요. 저녁도 안 먹고.
오, 오. 떡젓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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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젓가락.
아! 이렇게 보여드려. 나도 해볼까? 떡젓가락 하나씩. 어머! 떡에 구멍이 있어요. 양념이 좀 잘 배라고 이렇게.
왜 유튜브 본 거 따라해?
그거 보고 알았어. 저희도 유튜브 보고 알았어요. 누구 거? 찌양? 맞아?
응, 짱.
어, 찌양 거 보고 알았어. 근데 그 전에 난 찌양 거 오늘 너 때문에 자, 그 꿀단지가 보여줘서 알았지. 나는 이거 아는 동생이 맛있다고. 어, 어떻게 나 침 자꾸 고여. 빨리 먹어야 돼. 말 자꾸 하고.
봐봐봐. 나는 난 이렇게 먹고 있어.
응. 떨어져, 그러면.
안 떨어져.
떨어진다. 하나씩 먹어라.
음,
응, 음. 맛있어?
개꿀맛.
응. 그래도 매콤하다. 그치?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냄새가 또 얼마나 맛있, 맛있는지.
아, 이거 국물 좀 먹을게요. 아, 맛있다. <clears throat> 맛있어.
국물을 꼭, 난 국물 먹는 사람 너 처음 봐.
하잉.
안녕.
먹고 싶나봐.
<laughs> 진짜 맛있어요. 응?
국물 한 모금.
<laughs> 버릴 국물을. <laughs>
너 버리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아, 그래? 아, 치킨, 난 치, 나는 물을, 무 국물을 안 먹어봐서. 맛있어?
대박 맛있어.
음. 아, 왜 하루 종일 안 먹은 게 아니고 저녁만. 저녁을 안 먹었더니 너무 배고팠어.
치킨무 국물 먹는데.
응. 아, 진짜?
저도 먹어요.
난 국물 버리는 건 줄 알았어. 항상.
와, 진짜 맛, 와, 속이 깔끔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왜?
진짜로.
음. 맛있다. 뭐?
매운, 매운맛을 싹 잡아줘.
응. 맛있다.
이렇게 가볼게요.
음, 맛있어, 맛있어.
야,
음, 국물 먹는데. 나만 몰랐어, 나만.
먹어볼게요.
음. <laughs> 꿀단지 신났어.
음!
벌써 흘렸어.
아, 안녕하세요.
누구?
한번, 음,
아, 안녕하세요. 뽀, 뽀또뽀?
음, 뽀또뽀.
응. 안녕하세요. 음. 맛있어, 맛있어.
나는 치킨 먹을 때 이게 필수템이야.
응. 응. 너 그게 네가 앞, 너 앞접시 같다. 어? <laughs>
왜 이게 꼭 앞접시 같지?
나는, 응? 너, 너 앞에다 놓고 먹잖아.
귀여, 아들 아니에요, 조카예요.
아, 아들 아니고요. 고모?
가격, 가격 얼마래?
고모랑 가격? 이거?
응.
이만 원.
어, 비싸다.
이거 뼈 없는, 뼈 없는, 응, 뼈 없는 거.
거라서.
순살.
순살 치킨, 순살, 요즘에는 순살이,
순살 보통 맛.
요즘엔 순살이, 요즘엔 순살이 유행이야.
예, 조카예요, 조카. <laughs> 응. 음. 근데
확실히 맛있어, 그래도.
치밥 할 생각하니까 나 저번에 또 순살을 먹어. 순살 더 맛있는 것 같아. 나는.
뼈 있으면 발라먹기 힘들어.
조카의, 조카예요, 조카.
몰랐네. 몰랐네, 몰랐대.
응. 응.
자, 떡젓가락, 떡젓가락.
응.
여기 구멍, 구멍이 뚫려가 있어가지고.
짝짝가 또 나왔네? <laughs> 양념 잘 배라고.
응.
또 따라한다고 얘기할 걸라 그러지.
아니?
<laughs> 아까 그랬어, 막.
언제? 젓가락!
음, 맛있어, 맛있어.
응.
음.
응. 아, 그래서 숟가락 준비했구나.
아, 방 제목엔 조카랑 쓰, 쓰래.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올려야겠대. 음. 알겠어요. 오케이.
조카랑 고모랑.
음, 쓸게, 쓸게. 나는 그 생각을 안 했었네.
나도.
음. 음. 진짜 맛있지?
응. 두 개.
얼마 전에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우리 꿀단지 먹이고 싶었어. 응?
그래?
응. 진, 나 얼마 전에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
투턱?
응.
맞지, 투턱?
응. 근데 오늘도 맛있다, 오늘도.
투턱. 우리 동네 직구, 아.
야, 동네가 어디신데요?
봐봐요. 이거 투, 투턱이지?
인천. 응.
투턱.
응.
투턱.
하지마.
투턱.
아, 창피해.
투턱.
<laughs>
투턱. 투턱.
하지마. <laughs> 아니. <laughs> 넌 안 부끄러워?
응.
<laughs> 음, 아, 안타깝다, 이거.
크크래, 크크.
음, 드셔보셔야 되는데. 진짜 맛있어. 얼마 전에 매장에서 먹었거든요. 매장 가서.
음.
직접 그 자리에서 해- 먹으면 배달하는 것보다 그 자리에서 먹으면 진짜 맛있다. 더 맛있다.
뜨거울 때 먹어야 제맛 아닌가?
음. 음.
치킨입의 연격 배우.
꿀딸 다시 해야 돼, 다시.
야!
<laughs>
치킨입 연격.
음.
이거 리액션 좋을 것 같아.
어, 해봐.
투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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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턱.
난 투턱 없는데.
틱톡 안 해, 틱톡 안 해요.
<laughs>
투턱, 투턱이랑 티톡이랑.
음. 안 불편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지.
가자! 이제 됐다.
엄청 매워. 더 매운 거 못 먹을 것 같아.
일 단계도 엄청 매워.
아, 그래?
봐봐. 일 단계가 캡사이신 일 초 맛이야.
응. <gasps> 매운 거 잘 드시나 봐요. 음, 나 안 먹어봤다.
자, 이제 시간이 왔다.
너무 맵다면 겁나. 음! 그냥 먹어.
엽떡,
아, 나 엽떡 싫어해. <laughs> 미안하지만 엽떡은, 나 엽떡 별로 안 좋아해. 이게 매운 거 못 먹는다니까.
불닭볶음면 잘 먹으면서.
불닭볶음면은 까르보나라 맛있어. 그것도 뭐 고문 너무 매운 거 별로 못 먹으니까 조금 소스를 조금 덜 넣잖아.
교, 교촌에 매운 치킨 있어.
나는 차라리 신, 그거는 안 먹어.
그, 교촌 레드 치킨.
교촌치킨은. 그건 먹어. 그건 좋아해.
맛있어?
맛있어. 좋아야지. 음.
어? 손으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이쪽 손 아닙니다.
우리 꿀단지는 손으로 먹는 걸 좋아해.
이쪽 손이요.
음. 음.
나 인도 왜 이렇게 난 손으로 먹는 걸 좋아할까?
음. 뭐야. 인도, 인도 사람들 모르는데.
음. 아, 봤어.
음.
음.
하지마.
콜라를 별로 안 먹네, 고모는.
먹었어.
안 보여.
먹었어. 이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원래는 더 빨리 먹으려고 했는데 우리 꿀단지가 숙제를 안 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숙제 때문에 숙제 다 하면 시킨다고 해서 숙제를 늦게 하는 바람에 조금 늦어졌습니다. 원래는 한 내가 저녁을 안 먹, 한 일곱 시, 여섯, 일곱 시쯤 계속 먹자 그랬었지, 그치?
벌써 열 시야. 응.
그래서 그러다가
다섯 시쯤에도 좀 그렇다고 했어.
너 때문이지. 그 너 기다리다가 고모는 어떻게 했어? 좀 잤잖아.
죄송합니다.
왜?
꼭.
응, 고모는 조금 자다가 자다 일어나가지고 시켰죠.
다시 젓가락으로 돌아갑니다. 인도 꿀단지 아니고요. 다시 젓가락으로 돌아갑니다.
응. 닦았어?
응.
물티슈로?
닦아서.
응, 조금 더 닦아. 좀 깨, 깨끗하게 좀 닦으면 안 돼?
한번 먹고.
친구한테 인기 많아? 응?
당연하죠.
아, 그래, 인기 많아?
응.
친구를 좋아해. 인기가 많은지 안 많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자들이 꼬집고
여자애 너 꼬집어?
꼬집지 귀엽다.
아, 어떻게? 아, 여자 요즘에도?
응.
그래? 근데 왜 얘기 안 했어?
그냥.
일 학년 때 치킨하고 밥하고 먹는 난 몰랐어.
몰라서?
뭐 할까? <laughs>
헐.
나 그건 오래 들었어, 오래.
그거 먹기 전에 알았어.
난 몰랐어.
네, 지금 밥 말을게요.
응.
지금 말으면 좋은데.
지금?
아, 나, 나 꿀팁 알아.
응? 뭐?
치킨이랑 밥이랑 말아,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대.
그래? 같이?
지금 말자. 어, 어, 지금 말자.
같이? 밥을 미리 이렇게 떠왔거든요? 말아볼게요.
근데 식었겠다.
밥? 그 따, 따뜻한, 조금 식었겠다.
시.
미리 떠나서. 말게요. 다 먹을 수 있겠지?
오!
응. 같이 먹으래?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다.
그래. 흑미밥이야, 흑미밥.
응. 콩 들어갔잖아.
응, 콩도 들어가 있고.
아, 그래? 밥이랑 떡이랑 같이 먹는 게.
어머머머머머머, 일리아스 쌍둥이, 쌍둥이 났다, 쌍둥이.
<gasps> 와,
축하해요. 아, 진짜. 음, 근데 너무 이쁘겠다.
힘들었을 것 같아. 응, 어떻게 생겼을지 궁금합니다.
음. 누구 닮았어요?
엄마겠지, 그걸.
<laughs> 엄마야, 무조건 엄마야? 어?
그렇지 않을까?
<laughs> 어우, 시- 신기하다.
나는 아빠 닮았지만.
어, 우리 꿀단지는 아빠랑 똑같이 생겼지만.
<laughs> 근데 아빠는 근육이 있잖아.
아빠?
응, 근육 있어.
너도 근육 아니야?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아, 투척. 오케이, 다시 가겠습니다. 오케이.
어, 떡이랑? 오케이. <laughs>
자, 근데 떡을 찾기가 힘드네.
밥 어때? 밥하고 먹, 먹으니까?
밥 안 먹었어.
나 안 먹었어?
응.
맛있어.
자, 잘 꽂아가지고.
응.
와! 투턱! 톡톡, 톡톡, 톡톡. 근육은 툭툭 붙어. <laughs> 잠깐만요.
웃겨?
응.
<laughs> 나는, 난 웃긴 게 아니라 안쓰럽다. 우리 꿀단지 두터. <laughs> 어, 우리 꿀단지 고모는 안 웃기고.
진짜. 아, 김치 안 땡겨요.
어, 김치 안 된 게 매, 이거 약간 매콤해. 약간.
간장 같지만 좀 맵.
그 느, 어, 약간 매콤하지, 그치? 자꾸 트름하니? 죄송해.
죄송합니다.
어.
그래, 방송에도 많이 트름하지 않았나?
응, 저요?
가끔씩.
고모 어려진대. 아이, 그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이는 삐처리.
<laughs> 나이는 얘기하면 안 돼.
삐비입니다.
할머니가 싫어해. 삼촌이랑 하루만 보내래.
응? 삼촌?
어, 나 재채기 나와, 어떡해.
아, 저리가!
미, 너 밀어가지고 고모 재채기 들어갔어, 지금. 아, 입체 중반요? 아니에요.
더 넘어가서?
<laughs> 마, 많이 넘어가지?
오호호.
조금 넘어가나? <laughs> 아니야?
응.
<laughs> 했어, 어제. 어, 보이셨어요? 오늘 어제 했어요.
다섯 명이네요.
어제 했어요.
좋아요 다섯 개, 좋아요 다섯 개.
아, 눈썰미가 좋으시다. 했어요, 어제.
좋아요 두 개, 감사합니다.
지금 서로 다른 얘기하고 있는 거야?
아니, 진짜, 왜 단찬찬이, 야!
<laughs> 어? 너 지금, 야, 너 그렇 치대지 마.
이쁘네. 그래, 이쁘네.
이거 예쁘죠? 나도 이거 마음에 들어서 했어요.
먹어버릴 거야.
이거 초콜릿, 초콜릿.
먹어버릴 거야.
이름이 초콜릿 러브. 아, 이게
그러니까 먹어버릴 거라고.
튕길 거야. <laughs> 디바, 디바, 디바인가?
그냥 붙이면 안 되나?
어, 붙이는 거야, 붙이는 거.
그냥.
응.
그래, 그냥 붙이는 것 같더라. 아, 왜? 내 손이 싫은가 봐.
너 왜 그래? <laughs> 아, 예, 예, 무광, 무광, 무광으로 했어요. 좀 마음에 들어서. 잘 보이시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laughs> 왜 다시 알려?
응, 차분한 걸로. 근데 약간 또 귀여운 걸 좋아해서.
손이 차분해 보인대.
손이? 아니, 이게. 아, 손이. <laughs>
좀비다, 좀비. 좀비 도망쳐야 돼. 앞으로 튀어나오고 뒤로 튀어나오고.
내 맘. <laughs> 내 맘.
먹어버릴 거야!
나 <laughs> 고모 힘 빠지게 한대. 밀지 마. 단호하게 얘기할 거야. 밀지 마.
네, 저 퇴장하겠습니다.
<laughs> 뭘 또 퇴장을 해. 너 먹을 만치 먹었지? 얘가 이럴 애가 아닌데 지금 먹을 만치 먹었어. 왜 또 퇴장한대?
먹었어!
와.
그 어린이들은 원래 그래? 응?
전 퇴장.
<laughs> 퇴장할 거야? 어디로? 응?
우주로 퇴장.
그러면은 밥 괜히 비볐다.
근데 맛있는데? 근데 나,
나 내가 내가 먹을 만치만.
근데 지금 배, 아, 지금 배가 여기까지 찼어.
응. 너? 응. 응, 이거 내 먹냐? 누가 사줬지? 고모가. <laughs>
자로 이 분.
이분? <laughs> 이분? <laughs> 어, 너 혼자 없애면 돼.
어, 어, 할 건데, 할 건데, 할 건데.
오늘 왜 이렇게 치대?
아,
억지로 먹지 마. 응?
근데 진짜 맛있어.
맛있긴 하지.
응.
근데 조금 식었어. 아까가 더 맛있다. 그치?
전 진짜 퇴장할게요.
진짜?
자, 잘하고 있어.
일로 갈 거야?
잘하고 있어.
응.